이건 안 돼. 왜 안녕하세요로만 해.
안녕하세요. 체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늘입니다. 오늘은 Push Push 게임 코딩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먼저 알고리즘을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시작하면 일, 이, 삼을 출력하고 A 또는 B를 누르면 push라는 변수의 일 증가가 되고, 만약에 push가 이십과 같거나 크면 깜빡깜빡하고 멜로디도 출력되면 게임이 끝납니다.
마이크로비트에 A 또는 B를 누르면 엘이디가 차오르고 엘이디가 다 차오르면 다이아몬드가 깜빡이면서 노래가 나옵니다. 이것을 이용해 친구들과 두 명이서 먼저 노래가 나오는 쪽이 승리하여 할 수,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
게임 Push Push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멜로디가 나오는 이유는 이제 누가 이겼는지 알 수 있게.
자, 이제 저희들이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제가 이겼네요! 이렇게 해서 체이스와 하늘이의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